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시간을 벌어주는 바잉타임입니다. 오늘 소개할 코인은 플로우코인인데요. 아마 플로우라는 세 글자를 듣고 의아하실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하네요. 예전 하락장 때 이미지는 잠시 접어두고 현재 시장의 흐름과 차트만 놓고 본다면 상승 여력이 충분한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업비트 거래소 기준 플로우는 이월 오일부터 점진적인 상승세를 보여주며 현재까지 약 백사십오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알고 싶은 분들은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잠깐 저 바잉타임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매 기법을 배우고 싶은 공부 자료가 없다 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로 문자 삼 번, 매매 기법은 있고 공부도 하는데 매매가 어려워서 타점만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삼십삼 번 남겨주시면 공부하실 수 있는 자, 교육 자료랑 실시간 타점을 받으실 수 있는 소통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라면 백 퍼센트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문자 남겨주셔서 실시간 타점이랑 교육자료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투자를 하려면 플로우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알아야겠죠? 플로우코인은 애플리케이션이나 게임, 그리고 디앱, 그리고 엔에프티 같은 디지털 자산 등을 지원하는 코인이고, 현재 많은 분들이 사용 중이신 바이낸스 그리고 오케이엑스 같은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짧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준비해온 자료로 넘어가겠습니다. 다들 국내 기업인 삼성을 아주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플로우코인에 대한 기술이 뛰어나기에 오래전부터 국내 일 위 기업인 삼성으로부터 투자를 받았고 지금도 홀딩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엔 디즈니가 플로우 개발사인 데퍼랩스와 협력하여 플로우 기반 엔에프티 플랫폼을 출시했습니다. 추후 플로우의 엔에프티 플랫폼에서 디즈니 공식 엔에프티도 선보일 예정이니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엔비에이, 엔에프엘, 유에프씨 등 슈퍼스타 선수들의 명장면을 담은 엔에프티 판매가 엄청난 성공을 거두며 강력한 영향력과 팬덤을 만들어내었습니다. 현재까지도 성공적으로 스포츠 엔에프티 시장을 선점하고 있으며 많은 트래픽을 만들어내며 긍정적인 평가를 받으며 다양한 콜라보 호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플로우코인은 엔에프티 대장코인이라 봐도 무방한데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을까 감히 짐작합니다. 자, 이제 플로우코인을 간단하게 알아봤고 이제 트레이딩뷰 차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주봉 기준 플로우코인은 이십이 년 유월 강력하게 변곡이 나온 부분을 돌파 후 마감을 해주었는데요. 다시 지지해주며 안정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첫 번째 저항인 이천팔백 원 언저리까지 무난하게 잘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만 잘 돌파해서 지지를 해준다면 오천 원 부근까지 확실하게 도착해줄 것 같습니다. 저항이 나온 매물대는 항상 저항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를 뚫고 지지하게 된다면 강력한 지지 자리가 되는 겁니다. 거래량을 보면 엄청나게 매집을 쌓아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플로우코인은 정말 오랜 기간 횡보하면서 바닥을 다져주었기 때문에 상승을 하게 된다면 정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월 육일부터 현재까지 백사십육 퍼센트라는 수익이 나왔지만 이건 정말 시작에 불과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평선도 한번 볼까요? 주봉 기준이고요. 주봉 기준으로 아직 백이십일 선에 올라타지 않고 있습니다. 이미 다른 코인들은 백이십일 선에 올라타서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말이죠. 자, 다른 코인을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칠리즈라는 코인인데요. 이 칠리즈라는 코인은 플로우와 같이 스포츠 엔에프티로 유명한 코인입니다. 칠리즈와 같은 경우에는 주봉 기준 백이십일 선을 돌파 후 사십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나왔고요. 현재 이백일 선 위에 안착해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봉 기준 보게 되면 현재 이평선이 정배열을 만들어주고 있고 슈팅이 나와주고 이평선을 지지해주면 다시 한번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시나리오와 매매에서는 백 퍼센트라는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높은 승률과 수익률, 어려운 코인판에서 살아남으려면 여러가지 시나리오를 대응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런 시나리오를 계획하고 대응하는 방법, 정밀한 타점, 정보를 알고 싶은 분들은 위의 번호로 문자 삼 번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후 문자를 남겨주시면 소통방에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실시간 대응도 해드리니까 경제적 자유를 원하시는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여러분의 시간을 벌어주는 바잉타임이었습니다. 바이.